안녕하십니까. TradeFocus 이창수입니다. TradeFocus는 한국무역협회에서 발간되는 연구보고서를 바탕으로 국내외 무역 관련 최신 이슈와 동향을 살펴보는 무역 전문 영상 리포트입니다. 국내외 무역 시장 정보를 전해드리는 TradeFocus. 오늘은 무역의 날 50주년을 맞아 대한민국 무역의 50년을 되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1964년 수출 1억 달러를 기념하기 위해 제정된 무역의 날이 올해로 50주년을 맞았습니다. 대한민국 무역은 그야말로 빛의 속도로 질주해왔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1964년 수출 1억 달러를 돌파한 이후 50년 동안 연평균 수출이 19.2%씩 성장하며 가장 빠르게 수출 증가를 기록한 나라가 됐습니다. 이에 힘입어 1964년 전 세계 159개국 중 90위였던 우리나라 수출은 지난 2010년부터 4년 연속 7위를 차지하며 무역 강국으로 우뚝 섰습니다. 이제는 해외 어느 나라를 가더라도 우리 제품을 쓰지 않는 곳이 없을 정도인데요. 지난 2011년을 기준으로 전 세계 149개 국가 중 26개국의 수입 시장에서 한국산 제품의 시장 점유율이 3%를 넘어섰습니다. 무역은 대한민국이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겪을 때마다 구원 투수 역할을 해왔습니다. 1997년 아시아 외환 위기 때는 수출을 통해 외화 수입을 증대시켰고 2001년 IT 버블 붕괴 때 역시 활발한 수출로 V자형 경제를 회복하는 데 기여했습니다. 또한 2008년 글로벌 금융위기 때는 개도국 수요에 맞는 수출 포트폴리오로 수출을 늘리면서 경제의 빠른 회복을 도왔습니다. 반세기 동안 성장을 거듭한 대한민국 무역은 지난 2011년 무역 1조 달러 달성이라는 금자탑을 세우게 됩니다. 여기에 2011년을 시작으로 3년 연속 무역 1조 달러를 돌파했고 덩달아 3년 연속 무역 흑자를 실현한 진정한 수출 강국이 됐습니다. 앞서 언급했듯이 이제 전 세계 많은 사람들이 한국 브랜드와 제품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특히 IT 강국답게 IT 상품들이 많은 부분을 차지하는데요. 올 3분기 스마트폰 시장 점유율을 보면 삼성이 31.4%로 1위를 달리고 있고 올해 전체 메모리 반도체 시장 점유율도 64%로 15%를 차지한 2위 일본을 압도적으로 앞선 상태입니다. LCD 역시 3분기 시장 점유율에서 45.9%로 당당히 1위에 올랐습니다. 이 밖에도 선진국보다 뒤늦게 뛰어든 한국 자동차가 세계인의 발이 돼 5대양 6대주를 달리고 있고 우리나라 부품 소재와 기계는 세계의 건설 산업 현장에서 든든한 지원군 역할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이 밖에도 한류 붐을 타고 드라마와 음악, 게임, 애니메이션 등의 콘텐츠도 전 세계인들에게 즐거움과 감동을 전달하는 수출 상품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세계 시장으로의 영역을 넓히는 데는 FTA가 가교 역할을 하는데요. 인구 5천만 명, GDP 1조 1천억 달러로 국내 시장이 협소한 우리나라는 FTA를 통해 72조 달러의 세계 시장에 진출할 수 있는 기회가 많아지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2000년대 이후 다른 나라와의 활발한 FTA 체결로 2013년 현재 47개국과 FTA가 발효 중에 있습니다. 미국과 EU, 터키 등 FTA가 발효된 국가들의 총 GDP는 39조 9천억 달러로 전 세계의 55.2%를 차지하고 있으며 소비 시장을 가늠할 수 있는 인구는 28억 5천 명으로 세계 인구의 41%를 차지합니다. 앞으로 협상을 진행 중인 중국을 비롯한 12개 국가와도 FTA가 타결될 경우 GDP 20조 5천억 달러, 인구 17억 1천명 규모의 시장 진출이 용이해질 전망입니다. 그러나 앞으로 해결해야 할 과제들도 있습니다. 특히 제조업 중심의 급속한 성장에 따른 대기업과 중소기업의 격차, 대기업 일부 품목으로의 수출 집중, 낮은 서비스 수출 경쟁력 등은 우리가 풀어야 할 숙제입니다. 대기업 수출 비중이 전체의 약 3분의 2를 차지하고 있고 전체 수출의 절반 이상이 상위 6대 품목과 4대 시장에 치중돼 있습니다. 또한 지난해 우리 상품 수출은 세계 7위를 차지했지만 서비스 수출은 13위에 그친 것만 보더라도 서비스 수출 활성화 역시 신경을 써야 할 때입니다. 우리나라 무역의 50년 역사는 세계 시장의 흐름에 맞춰 변화해왔고 개방적인 통상 정책과 무역 인프라의 선진화를 통해 대한민국 경제 성장에 이바지했습니다. 앞으로 무역의 지속적인 성장을 위해서는 대기업과 중소기업이 상생에 협력하고 글로벌 경쟁력을 갖춘 중소기업과 벤처기업 육성에 힘을 기울여야 할 것입니다. 여기에 제조업과 서비스업의 균형적인 발전을 위한 노력도 아끼지 않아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한국무역협회 홈페이지와 모바일 앱 스마트 기타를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TradeFocus 이창수였습니다. 고맙습니다.